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한상유통과 H마트 JMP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정부가 수십억 달러를 인프라에 투자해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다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유권자들에게는 그 효과가 전달되지 않은 것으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신 원뉴스 베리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뉴질랜드인의 60%가 정부가 고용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고 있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이 결과는 지난주 발표된 실업률이 5.2%로 2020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 직후에 나온 것입니다. 유권자 1,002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29%는 정부의 고용성장 촉진 노력이 적절하다고 답했고 4%는 너무 많다고, 8%는 잘 모르겠다거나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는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정부가 경제를 회복시키고 인프라 프로젝트를 통해 전국적으로 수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달 니콜라 윌리스 경제성장부 장관, 크리스 비숍 인프라부 장관과 함께 앞으로 크리스마스까지 착공 예정인 60억 달러 규모의 국비 건설 프로젝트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한편 고용성장 촉진 노력이 충분한지 묻는 질문에 대해 럭슨 총리는 정부가 여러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럭슨은 오클랜드에서는 첫 패스트트랙 승인 프로젝트로 2억 달러 규모의 부두 확장 공사가 시작됐으며 이는 일자리와 기회를 만들고 시티 레일링크는 내년에 개통되며 그 노선 주변에는 그 덕분에 진척되고 있는 10개에서 12개의 프로젝트가 있다고 예를 들었습니다. 럭슨은 컨벤션 센터도 곧 들어서며 앞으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다른 일들을 살펴볼 것이지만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장기적으로 옳은 방향이라고 설명한다며 물론 도시 지역에서는 특히 어렵고 힘든 시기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럭슨은 정부가 프로젝트를 취소했다는 노동당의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노동당 대표 크리스 힙킨스는 그런 사례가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힙킨스 노동당 대표는 정부가 계획에서 제외한 수천 채의 신규 공공주택을 보면 건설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 수천 개의 일자리 손실로 이어졌으며 마찬가지로 교통 프로젝트도 기존 사업을 모두 보류하고 우선순위를 재검토하는 동안 해당 건설 부문이 사실상 중단됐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무기 수출이 크게 증가하는 가운데 뉴질랜드도 국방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동맹국과의 무기 거래를 간소화하기 위해 새로운 법안과 행정명령을 추진하고 있으며 우선 협력국 목록을 작성 중입니다. 뉴질랜드가 이 목록에 포함됐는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뉴질랜드는 최근 미국과 방산 협력을 강화하며 2024년 이후 우주, 첨단 기술, 전략, 방산 무역 등 3개의 신규 협의체를 출범시켰습니다. 현재 뉴질랜드 국방군이 발주한 60억 달러 규모 무기의 60%는 미국산으로 국방부는 미국과의 무기 조달 협력 가능성을 논의 중입니다. 한편 미국은 우크라이나 가자지구 전쟁에 따른 수요 증가로 인해 무기 생산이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군수 판매 간소화법 등 6개의 법안을 발의해 동맹국이 미국 무기를 보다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절차를 간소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저비용 무인기와 장거리 미사일 등 빠르게 생산 가능한 무기 체계에 집중하고 있으며 뉴질랜드 또한 드론 및 미사일 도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뉴질랜드는 2022년 미국 국가기술산업 기반에 편입되며 미국과 기술 협력을 확대할 수 있는 신뢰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녹색당 공동대표 클로에 스와브릭은 오늘 국회에 복귀해 사과할지 아니면 이번 주 남은 기간 동안 계속 본회의장에서 퇴장당할지.